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은혜 가운데 이렇게 월드복음 총회를 주님께서 주관하시고 무엇보다도 사랑하는 귀한 이 아버지의 신학원을 사랑하여 주셔서 이렇게 아버지 은혜 가운데 학교를 열게 하시고 이 아버지의 장소에서 하나님의 종들이 살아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함께 간절히 기도하오니 이곳이 십자가부터 흐르는 보혈의 피가 이 제단을 덮고 이 아버지의 강단을 흘러 넘쳐서 이 성전이 덮이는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그래야 우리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발부터 머리까지 예수 피가 덮게 하시고 예수 피를 마시는 그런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예수 피로 인하여 우리는 구원을 받았고 생명이 살아났습니다. 아버지, 그러하여 그 피로 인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게 하시고 그 사랑의 놀라운 은혜로 서로가 서로 간에 긍휼하심을 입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예수 피가 흘러나가 섬기는 교회와 가정과 또한 우리 회원들 각 가정에도 섬기는 교회도 아버지 하나님의 영으로 사로잡히는 역사가 있게 허락하옵소서. 부족하지만 이 시간 단에 섰습니다. 주님 입술을 주관하여 주시어 육의 말이 아니라 영의 말씀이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 안에 감사하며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말씀은 마태복음 16장 13절로 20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6장 13절로 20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우린 회중이 다 찾았는지 모르기 때문에 다 찾았으면 아멘.
아멘.
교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가이사랴 빌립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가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이르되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가라사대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라 하시고,
이에 제자들에게 경고하사 자기가 그리스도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반갑습니다. 부족한 저를 이렇게 단에서 주셔서 감사합니다. 총회장님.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저는 사실 여기에 처음부터 참석하려고 했는데 계속 이상하게 그때부터 집회가 있어가지고 전반주까지 계속 집회 다니느라고 못 왔었는데 오자마자 또 이렇게 다녀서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근데 말씀을 조금 전에 한번 전하라 그래서 아멘 하고서는 기도 잠깐 했어요. 어떤 말씀을 전할까요? 목사는 어딜 가도 최소한 16편은 가야 다녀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사실 그렇게 가진 게 없어요. 근데 기도 중에 이 말씀을 받았습니다. 다 알다시피 배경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이제 빌립보 지방 가이사랴 가시면서 그러시다가 있는 제자들하고 대화하는 사건이에요. 그래서 물으셔요. 남들이 나를 어떻게 보고 있느냐, 뭐라고 하느냐 하고 질문하잖아요. 저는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들에게도 똑같은 말씀을 하시는 것 같아요. 저에게도. 남들이 뭐라고 하디? 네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나를 뭐라고 하니? 라고 질문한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수님은 훌륭하신 분이죠. 세상 사람이 볼 때 4대 성인이라고 그래요. 그죠? 혹은 3대 성인, 소크라테스, 또한 예수, 맹자, 뭐 이렇게 해서 이제 3대 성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또한 여기에서 나오는 그걸 볼 때는 이 유대 지방에 있는 많은 사람들은 결과적으로 이 사람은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다. 엘리야다, 엘리사다, 뭐 이러면서 얘기를 해요. 그런데 예수님의 초점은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바로 너에게 묻는다. 그래서 물으시는 거예요. 그렇다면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 말씀이에요. 이 말씀을 저에게 질문하시는 건데 이 말씀 이렇게 들립니다. 너는 대체 나를 어떻게 생각하니? 이 말씀을 질문하는 것 같아요. 지금도 이 시간 이 말씀은 진행형이에요. 동사입니다. 그냥 우리가 그냥 한번 듣고 한번 말하는 말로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적으로 질문하시는 말씀 같아요. 저는 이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에게 성령님을 통하여 이렇게 말씀하신다고 봐요. 너와 나와의 관계가 어떻게 되느냐? 관계성을 묻는 것 같아요. 관계성. 우리가 성경의 말씀을 많이 읽고 많이 안다고 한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와 나와의 관계가 되지 않는다면 다 모든 것이 다 헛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목회자를 많이 만나고 있습니다. 또한 학자님들도 많이 만나고 있어요. 신학자. 보니까 많이 알고 계세요.
참 하나님에 대해서 많이 알고 계셔요. 중요한 것은 알긴 아는데 일원화된 것이 너무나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성령님을 통하여 선택하셨는데 선택한 것은 뭐를 많이 알고 잘 알아서 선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저희를 사랑하기 때문에 저희를 선택해 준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관계를 묻는데 너하고 나와의 사랑관계가 얼마 정도 되니? 그걸 느끼고 있니? 이 말씀 같아요. 즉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피 흘려서 죽으신 그 사건이 다 우리는 보혈의 사건, 십자가의 사건, 십자가의 도의 사건인 걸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